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의 오십 타입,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A, B 두 개의 타입으로 이루어진 오십 타입은 디럭스 스위트 컨셉으로 고급 호텔 스위트룸처럼 럭셔리하면서 우아함을 담은 아주 매력적인 타입인데요. 내부는 드레스룸이 포함된 침실 한 개와 알파룸, 욕실 한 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두 개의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함께 살펴볼까요? 현관부터 화사하고 우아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데요. 신발장 하단은 살짝 공간을 띄워서 젖은 신발이나 일상화 수납이 용이하게 사용자를 배려했습니다. 내부도 일반 신발장과는 다르게 럭셔리한 조명과 사선형 선반이 적용되어 있어서 평범한 신발장에서 나만의 럭셔리한 신발 쇼케이스를 선물 받은 느낌이 드는데요. 신발장 하단부와 내부에 적용된 조명은 현관 천장에 위치한 센서 등과 연결되어 어두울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며 옆쪽으로는 장우산 수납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이엔드 생활 공간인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답게 특화 시스템들을 선택 옵션으로 적용하실 수 있는데요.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에어 샤워기로 전신에 붙어 있었던 큰 먼지를 털어주고 잔여 먼지들은 에어 브러쉬로 처리해주면 더욱 청결한 실내 생활을 누리실 수 있겠죠? 벽면에는 외출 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마련되어 있어서 스마트한 라이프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알파룸입니다. 언택트 시대에 맞춰서 재택근무 혹은 운동이 가능한 홈짐으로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청소기나 다리미 등 각종 생활용품들을 보관하실 수 있게 수납 공간도 알차게 마련해드렸습니다. 알파룸 맞은편으론 욕실이 위치합니다. 욕실 전체에 이태리산 대형 타일을 적용해서 고급스러움과 개방감을 동시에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요. 수전 역시 이탈리아 브랜드인 제시를 적용해서 욕실의 럭셔리함을 더했습니다. 수납장 안쪽으로는 이 구 콘센트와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 막아주는 가이드바가 있어서 깔끔하고 안전한 수납이 가능한데요. 언더 카운터형 세면대 아래에도 부피가 큰 욕실 용품들을 수납하실 수 있도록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넓은 세면대 공간과 샤워부스, 변기를 동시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마치 호텔의 스위트룸처럼 각각 분리되어 있는데요. 건식과 습식으로 완벽히 구분되기 때문에 파우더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샤워부스 안쪽으로는 깔끔하게 매립된 샤워 수전과 자주 쓰는 욕실용품 보관 가능한 매립형 선반이 있고요. 변기는 비데 일체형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욕실을 나와서 거실로 가기 전에 세탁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별도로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 시에 소음을 줄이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 세탁세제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요. 드럼 세탁기뿐만 아니라 의류 건조기까지 기본으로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역시 클래스가 다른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 훌륭하네요. 오십 타입의 거실입니다. 우물천장이 시공되어서 한층 더 시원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 또 함께 시공되는 간접 조명을 통해서 공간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연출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이엔드 생활공간답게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벽면은 스타일리시한 스위트룸을 떠올리게 하는 우아하면서도 웅장한 이태리산 대형 타일로 마감했고요. 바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태리산 타일 혹은 유럽산 원목 마루로 무상 선택이 가능합니다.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방 공간 살펴볼까요? 일자형 주방과 아일랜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고급 수입 주방 가구로 품격 있는 주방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수전은 이탈리아 브랜드인 제시를 적용했고요. 주방 상판과 벽체, 아일랜드는 옵션 선택사항인 세라믹 타일을 선택하실 경우 현재 보시는 모습 그대로 감각적으로 시공되며 기본을 선택하셔도 하이엔드 생활 공간답게 고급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됩니다. 오십 타입 역시 주방 양옆으로 도어가 숨겨져 있는데요. 주방 용품이나 가전들이 보이지 않게 깔끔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하이라이트 이 구, 음식물 탈수기는 기본 제공되고요. 전기 오븐은 옵션 선택사항으로 필요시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리 선반과 조명으로 포인트를 준 고급 장식장이 있는데요. 와인잔 혹은 커피잔들 주면 정말 예쁘겠죠? 고급스러움을 더한 와인셀러는 옵션 선택사항이며 옆에는 빌트인 냉장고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여기도 수납장이 또 마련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배치해서 공간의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앞쪽에 위치한 아일랜드에서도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만의 센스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무릎을 넣고 편하게 앉을 수 있도록 한쪽 면에 충분한 깊이감을 두고 디자인했습니다. 앉아서 식사를 하거나 차를 마실 수도 있고요. 은은한 간접 조명으로 바처럼 활용할 수도 있으니까 따로 가구를 구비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역시 삶의 품격을 상승시키는 공간답네요.
그럼 계속해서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의 야심작, 발코니도 살펴봐야겠죠? 오십 타입의 가장 큰 특징은 발코니가 두 개라는 점입니다. 공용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거실 부분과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침실 쪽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난간에 유리가 적용되어서 시야가 탁 트이기 때문에 마치 별장에 온 것처럼 바쁜 일상 속에서 힐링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침실 살펴보겠습니다. 침실과 거실 사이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되어서 공간은 분리되어 있지만 도어를 열었을 때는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또는 목도어와 이태리산 타일 마감 아트 월 중에서 개인 취향에 맞춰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십 타입답게 큰 침대를 두어도 양옆에 여유 공간이 충분하죠? 여유로운 침실 공간의 비밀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고급 선반과 벽판넬 그리고 간접 조명까지 더해져 호텔 스위트룸 못지않은 드레스룸이 탄생했습니다. 드레스룸 내부에 서랍장까지 구성을 해서 별도의 가구를 들이지 않고 침실을 보다 넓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드렸고요. 삶의 질을 높여주는 의류관리기는 옵션 선택사항입니다. 우아한 도시인을 위한 공간, 화려하지만 디테일을 놓치지 않은 나만의 스위트룸. 지금까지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 오십 타입이었습니다.